아까도 얘기했듯이 뭐냐면 다항함수라면은 극한값은 그냥 대입해도 돼요. 가우스 함수는 다항함수가 아니죠. 좀 특수한 함수의 꼴이잖아. 그럼 여러분이 그 전에 뭐냐면은 그럼 이 가우스 함수에 대해서 그래프 개형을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먼저 y는 가우스 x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가우스 x라는 그래프는요, 범위를 쪼개시죠. 어떻게? 가우스는 안에가 몇이 되는 기준? 안에가 1 단위로 쪼개는 거 아니야. 어떻게 돼? 이거 위에 또 있겠지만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을 때는요, 가우스 x는 몇 나와? 0이 나와. 그 다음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는요, 가우스 x는 몇 나와? 1 나오겠죠. 그 다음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3보다 작을 때는요, 가우스 x가 몇 나와? 2가 나오겠죠. 3보다 크거나 같고 x가 4보다 작을 때는요, 가우스 x가 몇 나와? 3 나오겠죠. 이해돼? 그럼 이렇게 쭉 그리면은 내가 그래프는 좌표 평면에서 이렇게 되고 0부터 1까지, 0부터 뭐 1까지 여기라고 하면은 x가 0부터 1까지의 함수값은 몇이 된다? 요렇게 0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럼 1부터 2까지의 함수값은 뭐가 돼? 1부터 2까지 함수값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 함수값은, 그 다음에 3부터 4까지 함수값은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 여러분이 봤을 때 뭐가 되는 거야? 아, 어떠한 계단 형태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고 있다? 끊긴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잘 봐봐봐. 내가 limit x가 3으로 가돼 플러스 가우스 x. 이게 가우스 x의 그래프잖아. x가 3으로 간대. 어느 쪽에서? 오른쪽에서 3으로 오는 거죠. 그럼 봐봐, 3이 여기 있잖아. 그럼 오른쪽에서 3으로 오는 거는 얘겠네. 그래프 얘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오른쪽에서 오면은요, 함수값은 어디 가까워져? 3에 가까워지지? 그럼 뭐가 돼? 아, 얘는 3이 나오더라. 이해돼? 자, 한 번 더. limit x가 3으로 가는데 마이너스 왼쪽에서 3으로 가는 거지? 그럼 여기로 가는데 왼쪽에서 오는 거야. 그래프를 누굴 따라가야 돼? 얘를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맞니? 그럼 함수값이 어디에 가까워져? 2에 가까워지죠? 그럼 뭐야? 아, 요 새끼는 3에서 우극한과 좌극한의 값이 어떻더라? 다르더라 라는 얘기예요.
이해돼? 가우스 함수는 이런 걸 주로 물어봐요. 마찬가지로 얘도 뭐가 되는 거야? x가 2로 갈 때 우극한은 몇이 돼? 2. 좌극한은 몇이 돼? 1. 이해됐네? 가우스 함수는 이렇게 끊기기 때문에 좌극한, 우극한을 분명히 해줘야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x가 3으로 가는데 우극한이네. 아까 봤죠? 3으로 갈 때 우극한 몇 나왔어? 3 나왔잖아. 여러분 limit는요, 어디든 다 분배할 수 있다는 성질이 있죠. 이해돼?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아, 얘는 가우스 limit x가 3에 우극한이잖아. 그럼 여기 뭐 나왔어? 3 나왔지? 그 다음 얘는 뭐가 돼? 아, 3의 제곱이구나. 9. 자, 중요한 건 얘입니다. 얘는 무슨 함수야? 얘는 1차 함수지. 다항함수 아니야. 그럼 얘는 그대로 어떻게 해줘야 돼? 그대로 대입이야. 그럼 뭐가 돼? 아, 여기는 플러스 3. 자, 그 다음 여기를 볼게요. 여기. 자, 더하기 얘는 뭐예요? x가 3으로 가는데 좌극한으로 가지? 좌극한일 때 가우스 값은 몇 나왔습니까? 2 나왔죠? 2분의 얘는 뭐가 돼? 아, 2의 제곱이구나. 4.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x가 뭐야? 다항함수잖아. 그럼 그대로 대입이라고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그럼 마이너스 3 나오겠죠. 이해됐니? 그럼 얘를 정리해주면 몇 나와요? 아, 4 더하기 2분의 1이구나. 그럼 얘는 뭐가 돼? 2분의 9가 되겠죠.